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5장 24절이 올시다. 창세기 5장에는 아담에서 노아까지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족보들은 일정한 규범에 의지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가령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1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렇게 아무는 몇 세에 아무를 낳았고 아무를 낳은 후에 몇 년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몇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렇게 꼭 일정한 규범에 의지해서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에녹에 대하여도 꼭 같이 써서 내려오다가 다만 마지막에 죽었더라 하는 말이 없고 지금 읽은 24절의 말씀이 첨가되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은 노아 전 시대에 산 사람이옵시다. 이 시대는 아주 악한 시대였습니다. 결국 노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온 패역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는 여럿이 가는 넓은 길을 걷지 아니했습니다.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닌 줄 생각합니다. 이것은 때로는 저항을 의미하며 투쟁을 의미하며 용기를 의미한 줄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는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서도 가장 고귀한 생활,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을 한 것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
오늘 아침 이 문제를 중심해서 잠깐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히브리 11장을 읽었거니와 히브리 저자는 한마디로 에녹의 생활을 설명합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에녹이 그렇게 살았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바라는 것들을 실상같이 여기는 마음의 태도, 그것이 믿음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을 증거와 같이 확실히 여기는 마음, 그것이 믿음입니다. 모세와 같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그 아래서 사는 마음, 그것이 믿음입니다. 에녹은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분명히 의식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첫 걸음인 줄 생각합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높은 보좌에 앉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비전을 볼 때에 부르짖은 말씀을 여러분 기억할 것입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뵈었음이로다. 인간이 하나님을 직면하게 될 때에 누구나 먼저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는 방향을 돌이킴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에녹도 죄를 회개하고 방향을 돌이킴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동행하려면 방향이 같아야 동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이는 내가 가는 길의 방향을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회개하기 전에는 반대 방향으로 발음질을 쳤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주를 한번 만난 후에는 하나님의 방향으로 전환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고자 하는 이는 먼저 온전한 회개, 곧 방향을 돌이켜야 합니다. 세상길로 가던 방향을 돌이켜야 합니다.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신혁명을 의미합니다. 결단을 의미합니다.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고 기록하였습니다. 곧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둘이 같이 길을 걸으려면 뜻이 같아야 됩니다. 뜻이 다르면 오래 동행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에녹은 언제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사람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며 순종한 줄 생각합니다. 내 욕심대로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정욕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교만대로가 아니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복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뜻이 아니고 언제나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의 뜻에 종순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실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많은 순교자들이 사람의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 위하여 자기의 생명까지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 순종만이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결은 먼저 믿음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알아야 합니다. 온전한 회개로서 우리 생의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과 같게 해서 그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그런 악한 시대에서 그런 고귀한 생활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극히 절제를 의미할 뿐더러 때로는 핍박도 받았을 것이고 곤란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반면에 많은 축복을 또한 받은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생활의 축복이 무엇일까? 우선 그는 고독하지 않았습니다. 긴 여행을 하여 보니는 누구나 체험하는 대로 홀로 여행을 하려면 언제나 고독을 느낍니다. 인간 일생은 한 긴 여행인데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는 이는 언제나 고독감을 면치 못합니다. 특별히 병들 때, 슬픈 일을 당할 때는 더욱 외로워집니다. 살 때도 그렇거니와 죽을 때에 그 심령의 고독은 무엇으로 다 형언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상한 것은 사람이 많은 도시에 사는 사람일수록 이 고독감은 더 심하다고 합니다. 그리해서 사실 어떤 이는 고독해서 병도 들고 고독해서 신경도 쇠약해지고 심지어 노이로제까지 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또 그와 같이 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와 같이 갈 터이요 네게 쉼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또한 그대로 하신 것입니다. 인간 심령의 이 깊은 고독감은 오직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에녹에게는 안심과 안식의 축복이 있은 것입니다. 인생 행로는 결코 항상 평탄치 못합니다. 때로는 태산 출력 혹은 험곡이 있습니다. 장강대하가 불막을 때도 있습니다. 또는 길가에는 많은 원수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의 가는 길은 밤길과 같아서 앞을 미리 보지 못합니다. 이 70년대가 사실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올는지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행로를 걷는 이들은 누구나 불안감, 공포감에 쌓여서 인생 행로를 걷게 됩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만 이 불안감이 해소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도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주께서 동행하실 때에 불안감은 없어집니다. 이사야 43장 1, 2절을 읽어보세요. 거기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도 이런 찬송을 종종 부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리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에게는 불안감이 해소됩니다. 그뿐 아닙니다. 에녹에게는 즐거움이 충만한 것이었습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윗이 노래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과 동행하는 이에게는 주님의 기쁨이 충만합니다. 사도 바울은 백발노인으로서 로마 감옥에서도 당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할 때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외친 것입니다. 왜? 그는 주와 동행한 까닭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에녹의 생활에는 전진과 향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를 향하여 날마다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인격은 장성합니다. 믿음의 덕이 더하여집니다. 덕의 지식이 더하여집니다. 지식의 절제가 더하여집니다. 절제의 인내도 더하여집니다. 인내의 경건이 더 가하여집니다. 그 위에 형제 우애와 사랑이 더 가하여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더욱 고귀한 생활로 향상하는 것입니다. 그의 모습은 점점 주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본래 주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건한 이는 하나님께서 그저 하늘로 데려가십니다. 죽음의 관문을 통과하든 안 하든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곳, 주님이 계신 곳, 천군 천사가 계신 곳, 모든 승리한 성도가 계신 곳으로 하나님 데려가십니다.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의 모든 축복은 사실 사람의 말로 다 형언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는 이 땅에 살지만은 사실은 하늘의 복락을 이미 맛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얘기는 사실 죽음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때가 될 때에 데려가시는 것 뿐입니다. 인생은 한 길 가는 나그네입니다. 인생의 길은 외롭고도 험합니다. 여러분, 동행자가 있습니까? 아무리 가족이 가까워도 항상 동행하지는 못합니다. 가족도 갈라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친구가 가까워도 항상 동행자는 못 됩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도 헤어질 때가 오는 것입니다. 항상, 아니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이는 오직 주님 뿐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이런 생활은 가장 고귀하고 가장 의롭고 가장 행복되고 가장 안전하고 사실 하늘의 생활. 에녹만 하나님과 동행한 분은 아닙니다. 모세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모든 선지자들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모든 사도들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아니, 세계를 통해서 승리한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참된 회개로, 순복으로. 이 축복이 우리에게 오늘 아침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영원히 살아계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인간을 도와주시고 동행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에녹과 같은 가장 고귀한 생활을 한 아버지의 종들을 위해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무리 시대가 험악해도 아무리 죄가 많은 세상에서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한 그 가장 고귀한 생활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저희들은 다 인생길을 걷는 중에 있습니다. 저희들 홀로 옳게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 하나하나가 참된 믿음을 가지고 회개로서 우리의 생의 방향을 돌이켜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우리도 이 세상 길을 갈 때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가장 고귀한 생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